안녕하세요. 박수영입니다. 네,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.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네, 아가방컴퍼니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. 일단 아가방컴퍼니는 어, 앞에 산이 높다라는 거, 어, 상당한 급등의 모습이 나왔고 그 뒤에 일단은 막혀 있는 모습이죠. 이럴 경우 어, 이 흐름에 대해서 어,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죠. 일단 앞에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빠지면 또 급등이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만약 앞에서 진입했을 경우에는 이제 고통이 심하게 되는, 어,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앞에서 큰 시세를 낸 이후에는, 어, 시간이 다소 걸릴 수가 있죠. 지금 매수가가 만 원이고요. 비중이 오 퍼센트인데요. 어, 시간이 좀 많이 걸렸죠. 근데 안타깝게도 앞으로도, 앞으로도 일단은 조정 구간 이후에 옆으로 횡보 구간을 거치고 있는데 이제 이거를 돌파해야지만 가는데 요거는 이제 시간적인, 시간적인, 어, 요소가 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당장의 급등이 나온다기보다는, 어, 변동성이 있으면서 아래 위로, 어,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올 수 있으면서 일정 구간을 거치고, 어, 반등을 시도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매수가까지는 시간이 좀 상당히 걸릴 수 있고요. 절대 비중 늘리지 마시고 현 비중에서 말 지켜보신다면 현 비중에서 보시고, 만약 기회비용을 따져서 나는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고 보신다라면은, 어, 좀 더 강한 종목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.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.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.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. 이 카페를 누르시면 예, 부자아빠 주식학교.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. 어, 어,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. 부자아빠 주식학교. 그리고 어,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. 예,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. 음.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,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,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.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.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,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. 수요일 밤 여덟 시, 일요일 밤 여덟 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. 예, 시황, 음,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. 예, 그동안에, 그동안 그 육백오십 회 정도의 에, 열린 강좌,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시-, 예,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. 이상입니다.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